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날은 점점 무더워져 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형통한 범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다 보면은 항상 잘 될 수만은 없죠. 때때로 위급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손해를 보고 또 어려움을 겪고 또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바로 하나님께 물어보는, 이것이 바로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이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6절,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을 돌로 치려 하는 이와 같은 상황이 왜 벌어지는가, 이것입니다. 특별히 정말 크게 다급해지는 이와 같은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 수가 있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떠한 일이 벌어졌냐면은 자녀들이 또 아내가 식구들이 약탈당하고 사로잡혀가는 이와 같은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참으로 정말 어찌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좌절하고 절망하고 슬퍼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내려고 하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도우심을 알게 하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위급한 상황 가운데 도우신다. 그래서 그때 피할 길을 내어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피할 길을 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용기를 내는, 이것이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말렉에게 약탈을 당하고 또 처자식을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물어보았을 때 다시 찾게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인도를 받을 때 그는 최선의 길로 나아가게 되어지고 결국 약탈당하고 빼앗겼던 걸 다시 찾고 그리고 처자식도 다시 구하게 되는, 이전의 상태로 회복하게 되는 이 모든 것이 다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물어봄으로 이루어진 그와 같은 놀라운 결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세상 속에서도 위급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위급한 일을 당할 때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가운데 아무리 위험한 상황이 벌어져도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고 선한 싸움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더욱더 순종하고 헌신하며 이와 같이 살아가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기이한 도우심을 받아서 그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승리하고 극복하는 놀라운 간증, 아름다운 찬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금년 이제 상반기가 다 지나가고 하반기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떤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함을 통해서 정말 기이한 도우심을 누리고 가장 성공적인 보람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